여러분들, 벽돌을 이용해서 튼튼한 집을 만들기 위해 어떤 과정이 필요한지 아세요? 시멘트를 벽돌 사이사이에 발라 벽돌 간 좋은 결합을 형성해야 무너지지 않고 튼튼한 집이 만들어집니다. 노벨 화학상 유력 후보 금속 유기 골격체와 망상화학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MOF라고 불리는 금속 유기 골격체와 망상화학을 선두한 캘리포니아 버클리 화학과의 오마르 야기 교수님입니다. 그는 신소재의 설계와 합성에 대해 미국 화학협회와 엡손코의 고체화학상, 이탈리아 화학협회의 샤코니 메달을 수상했습니다. 수소 저장에 대한 그의 연구는 미국 에너지부 수소 프로그램상에서 인정받았습니다. 그는 유기 프레임워크의 이론, 설계, 합성 및 응용 분야에서 재료연구협회 메달을 받았고 2007년에 발표된 최고의 논문으로 미국 과학진흥협회의 뉴콤 클리브랜드 상을 받았습니다. 이런 분이 연구하시는 금속 유기 골격체, 망상화학은 과연 무엇일까요? 내용에 들어가기 앞서 우선 우리는 유기화학과 무기화학을 알아야 합니다. 유기, organic이라고 불리는 것은 탄소화합물인 유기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알고 있는 동식물 모두 유기물로 이루어져 있는 일종의 커다란 유기물이죠. 하지만 탄소로만 이루어져 있다고 모두 유기물인 것은 아닙니다. 탄소 수소 결합이 있어야만 유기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석탄이나 다이아몬드는 유기물이 될 수 없습니다. 반대로 무기화학은 탄소 수소 결합을 가지고 있는 유기물을 제외한 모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유기물과 무기물은 각각 어떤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일까요? 유기물은 유동적인 탄소 화합물로서 각 금속들을 연결해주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때 무기물은 금속에 해당하는 것처럼 구조를 지탱해줄 수 있는 단단한 역할을 해주는 것입니다. 유기물이 시멘트, 무기물이 벽돌인 셈인 거죠. 금속, 메탈 센터와 연결 분자, organic linker에 결합하여 MOF라는 금속 유기 골격체를 만드는 것이 바로 망상화학입니다. 탄소에 비해 다양하고 풍부한 결합을 할 수 있는 금속이 중심 원자가 되어 주변으로부터 비공유 전자쌍을 제공받아 배위 결합을 하게 됩니다. 전자를 여러 방향에서 제공받아도 안정한 형태를 유지할 수 있는 성질 덕분에 유기금속 화합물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과학자들은 두 개 이상의 금속을 결합시킬 수 있는 유기물이 링크로 작용하고 금속들이 연결되면서 네트워크 구조를 만드는 것에 주목하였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형성된 구조는 매우 규칙적인 결정성 물질이었습니다.
이를 MOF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이 용어는 야기 교수와 그 연구자들이 사용했습니다. 이런 MOF는 반복되는 구조에 의해 내부에 많은 공간들이 생겨 제올라이트 내부에 상당한 공간이 있어 많은 물질들을 포집할 수 있는 그런 제올라이트와 다공성 정도가 비슷하였습니다. 많은 틈들로 인해 작은 숟가락 한 스푼에 해당하는 1g당 축구장 넓이에 해당하는 표면적을 갖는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이것에 더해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유기물의 종류는 매우 다양하고 사용할 수 있는 금속 역시 많아 다양한 구조로 설계가 가능합니다. 사람들은 MOF의 넓은 표면적에 주목합니다. 표면적이 넓으면 넓을수록 반응이 빠르게 일어난다는 사실은 한 번쯤 들어봤을 이야기입니다. 각얼음과 간얼음을 떠올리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MOF는 이러한 넓은 표면적을 활용하여 흡수 작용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수분 흡수를 통해 사막에서 존재하는 미량의 물을 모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기체 흡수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산화탄소와 같은 온실기체를 가두어두는 기술은 많은 사람들이 연구 중에 있습니다. MOF의 내부 공간들을 활용하여 이산화탄소 흡수한다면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 분압을 줄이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MOF는 단순 흡수가 아닌 이를 활용하기 위해 저장의 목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수소 기체가 연료로서 높은 효율을 보이는 현재 보관에 관한 문제와 직면하고 있습니다. 높은 폭발성으로 자칫 잘못하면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MOF의 내부 공간에 보관하여 반응성을 줄여준다면 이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촉매 분야입니다. 유기물과 무기물이 결합한 형태인 유기금속 화합물들은 다양한 촉매 화학 반응에 사용됩니다. 오래전부터 다양한 유기금속 화합물들을 사용해왔고 표면적이 넓으니 충돌을 통한 반응에 강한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활용할 수 있는 분야는 전달입니다. MOF 내부 저장해 놓은 물질이 원하는 곳에 가서 배출을 통해 작용할 수 있다면 의료 분야에서 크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투여된 약물이 몸의 모든 부분에 퍼져 불필요한 작용을 하는 것을 막기 위해 특정 부위에만 약물을 전달할 수 있게 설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항암제를 투여하게 되면 호르몬의 변화를 주어 건강을 해치게 됩니다. 이를 MOF 분자 내부에 가두어 암세포에만 전달되게 한다면 이런 부작용들을 사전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금속 유기 골격체와 관련된 연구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연구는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 전문연구위원 양용식님의 연구로서 MOF를 유해물질의 흡착 제거에 응용한 연구 사례들을 토대로 MOF의 금속 이온과 리간드의 종류, 다공성, COS, 작용기 등이 흡착에 미치는 효과를 분석한 것입니다. 간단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흡착제인 MOF와 흡착물질인 유해물질 간의 상호작용 메커니즘에 대해 이 논문에선 알아보았습니다. MOF가 유해물질을 흡착하는 메커니즘은 불포화된 금속 자리에서 일어나는 흡착, 산염기 상호작용, 음이온과 양이온 사이의 정전기적 상호작용에 의한 것으로서 위 조건들을 변화시켜 흡착제로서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이 가능하다는 결론이 났습니다. 이처럼 유기물과 무기물의 결합으로 이루어진 MOF는 많은 종류의 유기물과 금속의 조합으로 무한에 가까운 구조수를 제작할 수 있고 그 내부의 공간을 활용하여 사막에서 물을 구하는 데 성공한 연구 논문까지 발표되었습니다.